네, 안녕하세요. 농막스토리입니다. 호박을 심은 지가 한, 한 보름 된 것 같습니다. 아, 지금 보니까 이렇게 싹이 나왔네요. 그래서 이렇게 비닐을 이렇게 칠해주고 있습니다. 아, 다 심은 대로 다 나왔네요. 여기도. 네. 아, 잘, 세 알, 세 알 심었는데 또 나왔네. 여기도 싹이 나온 것 같은데. 여기 싹이 하나, 둘, 셋, 세 개가 나왔습니다. 네, 잘 자라줍니다. 어디 이쪽도 아, 여기는 안 나왔네. 아직. 아, 아직 안 나왔습니다. 죽은 건 아니겠죠? 뭐 안 나온 데는 나중에 저쪽 난 데서 옮겨 심으면 되니까. 아, 아 여기도 여기도 안 나왔습니다. 이게 이게 저건데, 아, 여기도 안 나왔습니다. 그러니까 그 씨가 하, 뭐가 잘못된 건가? 네, 여기도 안 나왔네요. 이 맷돌 호박인 것 같은데, 아, 여기도 네, 여기도 안 나왔네요. 아니, 여기 있는 호박 씨가 단호박 씨고, 여기 있는 게 여기 맷돌 호박이고, 이쪽으로 가서 여기 호박 요것인데, 어, 여기 나왔습니다. 요거는 저 얼룩 호박, 네, 얼룩 호박.
네, 여기도 아, 두 알 심었는데, 어, 세 알 심었는데 두 알, 아, 세 알 다 나왔네요. 네, 다 나왔고, 여기, 네, 여기도, 여기도 세 알 다, 다 나왔습니다. 아, 예, 좋습니다. 여기, 여기도 지금 두 개, 세 개 다 나왔습니다. 예, 여기도 하나, 둘, 두 개, 두 개가 나왔네요. 네, 그러면 이제 나중에 어, 안 나온 곳은 요 옮겨 심어서 이식을 하면, 예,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저쪽에 있는 단호박이 안 나왔네요. 여기 맷돌호박하고 여기 있는, 어, 얼룩호박 여기는 나왔습니다. 아, 저쪽에 또 하나 있는데 그쪽도 나왔겠죠. 여기도, 여기도 얼, 얼룩호박이, 네, 여기도 이렇게 나왔네요. 아, 신기합니다. 네, 다음에 비 오는 날 이쪽으로 옮겨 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